말씀이에요. 다 성공 못해요. 네트워크는 왜 다 성공을 못하냐? 첫 번째는요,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기고요. 의지가 강해야 되고요. 돈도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사업 성공해요. 능력 있고 말 잘하고 인맥 좋고 똑똑한 사람 성공한 사업 아니라고 우리는 늘 얘기를 해요. 그거는요, 내가 증명해냈어요. 저는요, 능력도 없고요, 똑똑하지도 않고요, 배움도 짧아요. 그런데도 내가 갖고 있는 거는요, 근성이었어요. 근성. 끝심, 오기, 배짱, 어차피 한 거 해보자, 이런 마음이요. 이 마음 하나로 여기까지 왔어요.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요, 능력도 있었고요, 배짱, 능력도 있었고, 인맥도 좋고요, 인프라도 좋았어요. 근데 근성이 없어서, 배짱이 없어서 다 나갔어요. 80%가. 자, 이 사업이라고 하는 거는요, 어떤 사업이냐면요, 여러분들이 어떤 자영업을 해요. 어디에 중심을 두고 사업을 해야 되냐면요, 사장님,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사업하면 큰일 납니다. 사업은, 자영업은요. 자영업은요, 돈을 많이 벌 걸 기대치를 하고 자영업을 하는 게 아니라 리스크를 먼저 생각하는 게 사업이에요, 사장님. 어떤 사업이든 간에요. 자영업은요, 여러분들이 몇 억을, 몇십억을 투자를 해도요, 만약에 잘 되면 다행이지만 안 되면요, 쪽박이거든요. 인생 쪽박요. 근데요, 이 시크릿은 내가 4년을 해보니까 어떠한 자영업보다도 어마어마한 큰 비즈니스이기는 해요. 그런데 쪽발랑이 없고 리스크가 없는 엄청난 큰 비즈니스예요. 그러면요, 엄청난 큰 비즈니스, 리스크도 없어. 그럼 이거는 무엇을 해야 되냐? 죽기 아니면 살기로 해야 돼요, 사장님. 이거는 그거예요. 죽기 아니면 살기 아닌 이상은요, 그거 마음 안 가지면요, 사장님 이거 성공 못합니다. 그런 마음이 있는 사람만 성공해요. 그래서 네트워크는 아무나 성공 못한다는 말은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인식이 다 정답이에요. 여러분들이 성공을 못했다면요, 여러분들은 아무나에 들어간 거예요. 돈이 있던 사람이 성공한다 그러면 자영업 하셔야 돼요. 내가 늘 얘기하지만. 그런데 우리는 늘 교육을 받습니다. 교육 받으면 뭐 할 겁니까? 여러분들 이거 몰라서 이거 사업 안 한 거예요? 저는요, 세미나 교육은 물론 받아야 돼요. 이거는 나의 10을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한 준비한 과정이에요. 그렇지만 교육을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머리만 커져 있어요. 머리만 커져 있어가지고요, 이제는 갑질하려고 해요. 갑질. 내가 늘 얘기를 합니다. 나는 어떤 시스템 강의, 어떤 Y시크리, 어떤 강의든요, 저 강의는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우리 사업은요, 나로부터 시작을 해요. 정말 여러분들이 성공하고 싶으면요, 여러분들을 버려야 돼요. 버리고요, 여러분들이 죽기 아니면 살기로 이걸 잡아야 돼요. 그러면 1년 안에 결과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이 프로모션 2주를 걸렸어요. 나는 이 2주 동안, 지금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안에 나는 내가 개인적으로 한 팩 프로모션에 등록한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등록했다.
나머지는 뭐 하셨나요? 이런 좋은 프로모션에 1500BB가 왔으면 잠 안 자고 해야죠, 사장님. 이 프로모션도 여러분들 일을 안 한다 그러면 언제 할 건데요? 이런 마음가짐으로 여러분들 이거 진행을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언제 할 건데요? 우리 2주 금방 갑니다. 2주 안에 누군가는 죽기 아니면 살기라서 결과를 낸 사람이 있어요, 사장님. 이 사업은요, 정말 최선을 다한다, 정말 잘해보고 싶다라고 말은 해도 결과 내지 않으면 깡이에요, 사장님. 결과 내셔야 돼요. 결과를 내야만이 여러분들은 사업은 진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결과를 내야만이 여러분들이 승승장구를 한다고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결과 내지 않으면요, 여러분들은 그 밥에 복음 늘 그 시간을 맴돌 겁니다. 그래서 지쳐서 떨어져요. 이 사업은 나로부터 시작합니다. 나예요. 내가 사인할 때 그 마음을 생각했어요. 나를 믿고 두 명만 내가 브론즈가 돼서 그 파트너들한테 내가 얼마나 잘했는가. 여러분들은요, 두 명으로부터 시작을 하는데 중요한 거는 나로부터 시작을 하는데 여기서부터 파장이 됩니다. 파장이 돼서 여러분들 직급 정도가 가버리면요, 많지도 않은 이 상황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나요. 많은 일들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 줄 아십니까? 저거 하나만 사라지면 난 살겠네. 저거 꼴보기 싫어서 나 못하겠네. 다 좋은데 저것 때문에 열받네. 많은 일들이 나요. 우리는요, 이 안에서요, 감정이라는 기복이 이제 생깁니다. 한 명, 두 명 있을 때는 안 생겨요, 사장님. 딱 여러분들 수준이에요. 그때 진짜 리더냐 아니냐가 딱 판결이 나와요. 우리는 딱 판을 봅니다. 진짜 리더는요, 진짜 그 사람이 어느 정도의 위치에 갈 만한 그릇이잖아요. 이거를요, 표출하지 않고 안아버려요. 안아야 돼요, 사장님. 이 안에 여기 있는 사람만, 이 사람만 사라졌으면 좋겠어. 사장님이 이 사람 하나 안지 않으면요, 여러분들은 어마어마한 큰 그룹을 이끌지 못합니다. 다이아 돼버리면 어떡하려고요? 블루 되면 어떡하려고요? 레드 되면, 크라운 되면 어떻게 안으시려고요? 우리는 리더입니다. 여러분들은 플티는 저는 4주 만에 플래티넘을 갔어요. 똥인지 된장인지 모를 때 갔어요. 나는 플래티넘 때도요, 보상 플랜 전혀 몰랐습니다. 그냥 갔어요. 그냥 갔어요. 가다 보니까 1350만 원이 찍혔어요. 개념도 없이 나는 4주 동안 1350만 원이 찍혔지만 내가 잘했던 건 단 한 번도 파트너하고 대립관계를 해본 적이 없어요. 나에게 눈에 벗어나는 파트너가 없었을까요? 내가 봤을 때 아닌 파트너가 없었을까요? 아니요. 단 한 명도요. 정말 화가 나고 정말 아니다 싶으면요, 내가 그를 피해요. 그게 하나의 방법으로 쓰세요, 사장님. 꼬장꼬장하니 파는 사람이 있어요. 만나자. 파는 사람, 파서 뭐 하려고요? 저가 잘했던 거는요, 싫은 거는 안 봐요. 시간을 둬요. 시간이 가잖아요. 그럼 서로가 다 생각이 다 정리가 돼 있어요. 시간이 약인 거를 시크릿 안에서 여러분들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지성질에 지가 돌아가고 힙업 타고 앉아있어. 그래서 이 중요한 프로모션에 파트너하고 싸운 사람이 있어요. 이 중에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있어요, 사장님. 그 사람이 사업가인가? 그 사람이 이게 비즈니스라고 생각했나? 아니요, 사장님. 여러분들은 회사의 보상 플랜 다 압니다. 회사의 비전 다 알아요. 다 알아요. 다 알아요. 뭐 때문에 사업 안 한 줄 아십니까? 이것 때문에. 조직 안에서 이런 많은 일들 때문에 성장이 되지가 않고 있어요. 이거 중요시 여기십시오. 내가 이번에 시스템 강의에서도 또 할 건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 고비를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겨나가야 돼요. 이게 자신과의 싸움에서 1단계 성장하는 과정이에요. 이걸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자신과의 능가하지 못해버리면요, 여러분들 절대 시크릿은 성장 못합니다. 시크릿 이번에 컨벤션 봤죠? 그 한 명이 그 많은 컨벤션을 이끌어요. 10,000명이 넘는 컨벤션 그 한 명이요. 정희자 스폰서님이 한 명이 시작해서요. 이 그룹 저 그룹 그 많은 파트너야. 그 그림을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풀티만 생각하고 있나요? 아니잖아요. 우리는요, 여러분이나 나나 225만 원의 한 팩에 전 세계 최고의 글로벌에 전 세계 최고의 비즈니스를 다 지금 들고 있어요. 지금. 어마어마한 큰 비즈니스를 시작해보겠다. 우리가 다 똑같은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와 있다고요. 그런데 왜 누군가는 그 비즈니스의 전 세계 최고의 비즈니스의 주인공이 되고 왜 누군가는 소멸되고 사라지고 포기하는가요? 가장 중요한 건 여기서 성장 궤도가 여기서 딱 멈춰요. 멈춰요. 내가 플래티넘 오래 하신 분들, 루비 오래 하신 분들, 다이아몬드 오래 하시는 분들, 물론 매출 때문에도 오래 못한 사람이 있겠지만 거의 8, 90%가 여기서 쌓아놓으면 싸우고 또 나가고 쌓아놓으면 싸우고 또 나가고 싸우면 맨날 그 밤에 부부꿀에서 놀고 앉아있어요. 그래서 시크릿을 나간 사람이 뭐라고 줄 아세요? 시크릿은 너무 좋대요. 제품도 너무 좋대요. 시스템 끝내준대요. 다른 데 가봐도 이런 시스템 있는 거 없대요. 근데 그년 때문에 나가고 싶대요. 그년 꼴보기 싫어서 하기 싫대요. 그 사람한테 단돈 10원도 올려주기 싫어서 가기 싫대요. 그런 말이 시크릿을 떠난 사람들이 90%가 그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거를 인지하셔야 돼요. 이 낱말이 아니에요, 사장님. 누군가가 임희자가 꼴보기 싫어서 나간 사람도 있을 겁니다. 나는 신이 아닌 이상. 그런데 정말 전혀 꼴보기 싫어서 나갈 정도는 만들지 말아야죠, 우리가. 이거 인지하세요. 사업요 잘하고 싶다고요? 그거부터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인성을 먼저 체크하세요. 사람은요, 인성은 다 줘요. 그 사람과 나하고 달라서 싸울 뿐이지 다름을 인정을 빨리 하라고요.
너무 안 맞으면요, 당분간은 무관심으로 두세요. 그리고 스폰서한테 맡기세요. 또 두 번째, 일 못한 사람들. 왜 이 사람이 지한테 보고하지 않고 여기서만 보고하고 지글지글 찌글찌글 찌글찌글 이러고 있냐. 이러고 싸우고 앉아있어. 얼마나 감사해 그러면. 얼마나 감사하냐고요. 나한테까지 안 하고 지그들 이렇게 찌찌찌찌 하고 팽그리면 얼마나 감사하냐고. 그런데 일도 못한 얘는 그것까지 체크하고 앉아있어. 자기를 개무시를 한다. 나는 스폰서인데 왜 나를 안 불렀냐. 이런 사람 있죠? 이거 하지 마세요. 다 이것 때문에 싸워요. 저는요, 이 얘기하면요, 너 이 사람한테 절해. 얼마나 감사하냐. 네 손을 빌리지 않고 이렇게 일을 잘하고 있는데. 너는 말로 이 사람한테 스폰서 역할 하지 말고 너는 이 사람한테 뭘로? 물질로, 뭘로? 밥이라도 더 사주고 커피라도 더 사줘. 그래서 마음을 사. 마음은요, 말로 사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착각하지 마세요. 마음을 살라고요. 커피숍 1시간, 2시간 조주고 앉아있어. 그 마음을 상하는 일이요. 아무 말 하지 마. 아무 말 하지 말고요. 스타벅스 커피 티켓 10,000원짜리 15,000원짜리 티켓 하나만 카톡으로 딱 보내줘. 오늘 커피 먹고 힘내 이거. 이게 마음을 100% 산다고 사장님. 꼭 같이 앉아서 커피를 처먹으려고 그래. 묵지도 마. 먹기 싫은데. 마음이 불편하면 뭐하냐. 커피 상품권 보내. 그게 100% 마음을 완벽하게 사버려요. 사장님이 정말 내가 상대하기가 힘들다, 어렵다 이런 사람한테는 일주일에 한 번씩 2만 원짜리 커피 쿠폰 딱 보내봐요. 100% 내 사람 돼버려요. 이거 하세요. 사람은요, 사장님. 그런데 머리가 똑똑하고 지식적이고 세미나를 듣고 스폰서십을 막 교육을 했더니 지는 스폰서십이 없어 듣는 거는 지 파트너가 지한테 스폰서십만 들어. 또 희한하게. 또 내가 교육을 하죠. 지 들으라고 내가 교육시켰거든. 근데 지 파트너가 들었으면 좋겠대. <laughs> 여러분들이 어떤 교육을 듣든요, 그 생각은 하지 마세요. 나만 듣자. 나가 변하자. 어떤 강의를 했든지 간에. 여러분만 변하면 다 변해요. 누구를 변화시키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요. 그래서 제가 팁 줬죠. 저는 이거 합니다. 불편해. 그럼 커피 보내요. 불편해. 아이스크림 티켓 보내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하고 딱 끝나버려요. 이거 하시라고요. 여러분들이 이 시크릿을 할 때 목표가 있나요? 저는 시크릿을 할 때요, 어떻게 했냐면요, 사장님. 어차피 내가 한 거니까요, 결과를 빨리 내고 싶었어요. 결과를 내지 않으면은요, 정말 나도 힘들 것 같았고요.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는 이거를 보여줄 게 없었어요. 저는요, 내 통장밖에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결과를 빨리 냈는데 어떻게 결과를 냈냐면, 나는 네트워크를 해보지도 않았고 설명도 못했고 플랜도 몰랐고 수당체계도 몰랐습니다. 풀티까지요. 나가 풀티까지 어떻게 간 줄 아십니까? 저는 이렇게 갔어요.
200만 원 베팅해 그랬어요. 제가. 베팅해서 네가 1년 동안 날 믿어. 그때 220만 원이었습니다. 220만 원, 10만 원 12번만 써줘. 그래서 1년 동안 340 나한테 베팅해. 베팅해서 1년 뒤에 네가 어느 부분이든 만족이 안 하면 내가 340 다 줄게. 이렇게 했어요. 저는. 이렇게 해서요. 제가요 10명을 모집합니다. 10명을 모집을 하는데 10명 동안 모집할 때 한 80명 정도한테 내가 전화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70명은 그것 또한 거절했고 10명은 사인을 했거든요. 이 10명이 어떻게 한 줄 아십니까? 이 10명이 각자가 2명, 3명을 나처럼 똑같이 하더라고요. 나같이 10명을 못 데리고 오더라고요. 근데 20명한테 내가 물러줄게 하니까요. 물러준다는 말에 2명, 3명은 사인을 받더라고요. 그거를 4주 안에 내가 작전 짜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네트워크를 안 해봐서 이 10명이 만약에 1년 뒤에 나한테 물려주라 한다면 나는 그것까지 생각했겠죠. 또 사업이니까. 만약에 10명이 아니면 나한테는 리스크죠. 리스크죠. 3,400만 원의 자영업의 리스크는 괜찮다. 나 이러고 생각했어요. 저는 어떤 자영업도 해봤어요. PC방도 해봤어요. 편의점도 해봤어요. PC방에서 엄청난 많은 리스크를 안 했어요. 매덕을 안 했어요. 그거에 비하면 세 발이 피었어요. 이 애들이 100% 나한테 니 때문에 나 망했어 하고 10명이 나한테 다 버리면 난 3,400 줄 거라 생각하고 했어요. 이 사업은. 근데 단 한 명도 나한테 주란 말 안 했어요. 왜? 나는 이 10명을 어떻게 했느냐. 사인만 받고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두 가지 팩트를 정확하게 갖고 진행을 합니다. 이 사업은 하지 않았지만 이 제품에 대한 신뢰도는 있었어요. 이 10명이 나처럼 다 미친 듯이 일하진 않을 거다. 그렇지만 이 10명 중에 누군가는 제품이 안 되면 뿅 가서 나한테 고맙다는 소리를 듣게끔 해줘야 되겠다 하고 이 10명을요 제품을 완벽하게 잘 쓰게끔 관리를 다 했어요. 왜? 제품 써서 이뻐지면 여자들은요 돈 내라는 말 안 하거든요. 이뻐만 지면요. 근데 내가 이 10명한테 딱 다른 말 한마디 합니다. 만약에 1년 동안 해서 이 방법이든 저 방법이든 네가 마음에 안 들면 내가 준다. 단 1년 뒤에 네가 이뻐지고 건강해지고 돈까지 벌면 네가 나한테 평생 밥 사 이랬어요. 딱 두 단어를 던졌어요. 네가 나한테 평생 밥 사. 평생 밥도 안 사더라고요. 저도. 6명이 대성공을 했거든요. 제가 데리고 온 사람 중에 딱 한 명만 낙오자입니다. 한 명은 탈퇴를 했으니까. 9명 중에 3명은 내 식구고요. 6명은 여기서 대성공했어요. 다 레드, 블루 다이아 다 올라왔어요. 내가 초창기 풀티 갈 때 10명 데리고 온 사람 중에 3명은 우리 식구, 나머지 6명은 다, 한 명은 탈퇴. 그러면 100% 성공. 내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사장님이 이 사업을 할 때요, 이 사업의 비전을 보셨다고 말은 했어. 근데 하는 행위는 비전 본 거 아니에요. 200만 원 받는 것도 얘한테 말해라도 말도 못해. 왜 진짜 물러주라고 하면 어떡하자고. 내가 말을 했는데 얘가 진짜 나한테 물러주라고 하면 어떡하자고요.
이 마음으로 하세요, 사장님. 10명 나 믿고 해. 아니면 내가 돈 줄게. 220, 2200 준다는 마음으로 하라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사인 다 받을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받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받은 1350만 원 갖고요. 후속 조치로 나는 사업을 엄청나게 빨리 가면서 다이아를 가버려요. 결과물을 갖고 있었으니까. 한 달 만에 1350만 원이라는 결과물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다이아를 빨리 갔어요. 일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장님. 결과를 얼마만큼 빨리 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다이아 갑니다. 결과를 내지 않고 다이아만 외치면 절대 못 갑니다. 이번 주, 이번 주, 2주 동안 여러분들은 결과를 무조건 내서야만 여러분들은 10월에 다이아몬드가 됩니다. 결과 못 내면 안 돼요. 어떤 결과? 통장에 1,000만 원 찍으세요. 수단과 방법 가리지 말고 찍으세요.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다이아는 무조건 가요. 방법 없어요. 중요한 거는 원칙. 여러분들이 각자 자기만의 시크릿 원칙 갖고 있습니까? 시크릿 원칙. 나는 시크릿 안에서 원칙이 이거다. 갖고 있나요? 있나요? 없나요? 여러분들의 이 원칙. 저는요, 시크릿 하면서 나만의 원칙, 나와의 약속을 이런 수첩에다 빨간 볼펜으로 쫙 써놨어요. 어떤 원칙인 줄 아십니까? 직장처럼 하자. 나는 나의 모든 사업을 다 때려놨어요. 1년 동안 올인 해보려고요. 그러면 1년 동안 올인은요, 올인이라는 거는요, 미친년 소리, 또라이 소리 들어야지 올인인 거예요, 사장님. 그냥 올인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주변 모든 사람이 여러분들이 정상적으로 안 봐버려야 돼요. 특히 다단계니까요. 그래서 제가 올인했던 이유고 결단했던 이유, 나와 약속은 뭐였냐면 어차피 또라이 소리 들은 거 안 해봤으니까 나만의 원칙 1번. 저는 1번 직장 생활처럼 하자. 2번 내가 4년 전에 했을 때는요, 세미나실이 없었습니다. 인천에도 없었어요. 아무도 없었어요. 저는 평택, 안양, 수원, 김포 그렇게 1시간 반 거리를 쫓아다니면서 세미나를 들었습니다. 저는 하루에 2번의 세미나를 듣습니다. 안양에 듣다가 그날 저녁에는 김포로 하면 김포로 넘어옵니다. 그렇게 미친년, 그렇게 했기 때문에 미친년이다 그랬어요, 저한테요. 인천에서 나 혼자 만났죠. 인천에서 나 혼자 시작했죠, 이 시크릿요. 나 혼자 시작한 이 시크릿이요, 인천에 폭발성장 시켰죠. 그거는요, 내가 또라이가 됐으니까 폭발성장 시킨 거예요. 하루에 2번의 세미나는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난 듣는다. 그리고 동영상은 하루에 3편 본다. 이게 나의 원칙이었어요. 왜? 왜 내가 동영상을 본 줄 아십니까? 많은 세미나를 듣고 많은 미팅을 했는데 컨셀 났어요. 많이 이분한테 거절당했어요. 많은 친구들한테 무시당했어요. 그 무시는요, 나 혼자 해결할 수가 없었어요, 사장님. 그 해결을 나는 세미나나 동영상으로 해결을 했어요. 그거를 누군가는 몇 번 하다가요. 사람들은요, 이거 하면 뭐해? 똑같은 거. 나만 맨날 들으면 뭐해? 듣는 사람이 가치 없는데? 이러면서 포기를 해요. 듣는 사람이 없어도 나는 했어요. 그 원칙을 여러분들이 1년은 정하십시오. 1년.
사장님들이 이번 주 프로모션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오늘부터 아까 내가 팩을 안 내린 사람은 오늘 무조건 여러분들이 오늘 무조건 한 팩을 갖고 오십시오. 어떻게 하면 잘합니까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 한 팩을 갖고 오세요. 한 팩을 갖고 오셔서 이 한 팩으로 여러분들의 죽어있는 파트너들, 죽은 바다, 여러분들 조직도 다 지금 죽어있죠. 한 팩 안 내린 사람들 다 죽어있어 지금. 사회바다야. 그 바다에 한 팩을 내리세요. 그래서 심장을 움직이게 하세요. 다른 거 없습니다. 시간이 됐다네요. 끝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어오세요. 여러분들이 이 사업은 어떻게 하면 잘할까? 문 왜 이렇게 더워요 여기? 문을 열어놓으세요. 아우 너무 더워. 정말 덥죠? 네. 여러분들이 사업을 잘하고 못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팩을 하나 받아오는 게 잘하는 거예요. 이 팩 하나로 심장을 움직이게 하세요. 이 팩 하나로 산소호흡 시키세요. 그 주위에 조직이. 그래서 이 사업은 누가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거예요. 저도 이번 프로모션에 2명의 팩을 받았어요. 하나님들. 죽기 아니면 살기로 하십시오. 그래서 정말 이번 프로모션에 여러분들이 결과를 내는 리더, 결과를 내야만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파트너들한테 정확하게 눈을 부릅뜨고 얘기할 수 있어요. 니나 잘해 그래버리면 어떡할 거냐고요. 파트너들이. 니는 왜 안 해? 하면 어떡할 거냐고요. 내가 하고 파트너한테 조져. 나처럼. 나는 내가 하고 조져요, 사장님. 말만 하면요, 파트너들 하나도 인정 안 해요. 인정 안 해요. 다 얼마나 파트너들이 똑똑한데 내가 해버렸기 때문에 말을 못해. 여러분들도 내가 하는 리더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셨죠? 네.